안녕하세요. jfren 장감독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DJI 매빅 쓰리 프로가 출시를 했습니다. 최초의 triple 카메라를 탑재한 드론으로 다양한 현장에서 활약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DJI 매빅 쓰리 프로를 다큐멘터리, 방송 촬영, 중계, 홍보 영상 등에서 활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약 이십오 개월 만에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신제품 DJI 매빅 포 프로가 출시를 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기 전에 총평을 먼저 이야기하자면 카메라 관련된 업그레이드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러면 어떤 점이 어떻게 변경이 되었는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처음으로 기본 구성부터 알아보겠습니다. DJI 매빅 포 프로는 세 가지의 구성으로 판매를 하는데요. 첫 번째는 단품입니다. 가격은 이백육십이만 원입니다. 그 다음으로 플라이모어 콤보는 삼백십팔만 오천 원인데요. 기체, 아이씨 투 컨트롤러, 그리고 배터리 세 개, 충전 허브, 백 와트의 충전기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에이치 이육오 촬영이 가능하고요. 내장 육십사 기가 메모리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크리에이터 콤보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크리에이터 콤보는 사백이십이만 오천 원으로 기체 본품과 DJI 아이씨 프로 투 컨트롤러, 배터리 세 개, 충전 허브, 이백사십 와트 충전을 지원하는 충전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충전기가 조금 특별하기는 한데요. 이백사십 와트로 빠르게 충전을 해주기도 하고요. 세 가지의 배터리가 가장 적은 배터리를 가장 높은 배터리와 동일하게 맞춘 다음에 세 가지를 동시에 충전합니다. 이번에 동시 충전이 가능해지면서 이 점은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크리에이터 콤보에 있는 이 기체만 유일하게 All I를 지원을 하고요. 내장 오백십이 기가 메모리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All I로 촬영을 할 때 내장 메모리밖에 사용할 수 없습니다. 제가 테스트로 촬영을 해봤는데요. 식스 케이 육십 프레임으로 십 분을 촬영했을 때 영상의 용량이 십 기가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내장 메모리가 오백십이 기가는 상업 촬영에서 굉장히 빨리 차게 됩니다. 근데 메모리 교체가 안되고 DJI 매빅 쓰리 시네처럼 기체에 C타입을 연결을 해서 백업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 점은 굉장히 불편했습니다. 콤보 구성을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때 언급하지 않은 게 있죠. 바로 엔디 필터입니다.
유출된 루머를 보면 전자식 엔디가 출시를 한다 안 한다에 대해 굉장히 말이 많았는데요. 전자식 엔디가 개발이 됐었던 것은 맞습니다. 출시를 앞두고 있었고 이슈가 생기면서 출시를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전에 지급받았던 인플루언서들도 전자식 엔디를 지급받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디제이아이에서 아예 출시 자체를 미루게 되면서 DJI 전자식 엔디 필터 이야기를 하지 말라고 해서 아마 전자식 엔디 필터 이야기를 다루는 건 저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전자식 엔디 필터가 출시를 미루게 되고 나중에 유상 판매로 전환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이 이야기를 구태여 꺼내는 이유는 플라이모어 콤보에는 엔디 필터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크리에이터 콤보에는 엔디 필터가 전자식으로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전자식 엔디 필터는 가격이 약 삼십만 원이었는데요. 크리에이터 콤보의 가격 구성 자체가 전자식 엔디 필터 삼십만 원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엔디 필터가 전부 빠지면서 전자식 엔디 필터 삼십만 원의 가격을 뺀 게 아닌 기존의 가격 유지하고 있다는 것은 안타까운 점으로 생각합니다. DJI 특성상 플라이모어 콤보나 크리에이터 콤보로 구매를 하는 것이 좋은데요. 어떤 콤보로 구매를 하는 게 좋은지는 특징을 살펴보면서 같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체의 특징, 카메라의 성능, 그리고 컨트롤러에 대해 같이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먼저 새롭게 출시된 크리에이터 콤보에 들어간 DJI 알씨 프로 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DJI 알씨 프로 원이고요. 여기 보시는 게 DJI 알씨 프로 투입니다. 전체적으로 구성이나 디자인이 많이 변경됐습니다. 스틱 밑에 모니터가 있었는데요. DJI 알씨 프로 투 같은 경우에는 모니터가 이렇게 크게 있고요. 이 모니터를 위로 올리면 전원이 켜집니다. 그리고 큰 모니터로 액정을 보면서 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 인치에서 칠 인치로 더 커진 디스플레이를 보면서 비행에 좀 더 신경을 쓰고 집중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밝기 같은 경우에도 알씨 프로 원 천 니트에서 DJI 알씨 프로 투 천육백 니트로 더 밝아졌고요. 기존에 저 같은 경우에는 마음에 들었던 게 DJI 알씨 원 같은 경우에는 비행을 하다가 잘 안 보이게 되면은 이렇게 화면을 움직이면서 잘 볼 수 있도록 조정을 했는데요. DJI 알씨 프로 투 같은 경우에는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인다고 하면은 손을 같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 모니터의 각도를 움직일 수가 있었기 때문에 편리하게 비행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모니터가 위로 있다 보니까 혹시나 파지법을 잘못 잡게 되면은 이 모니터가 걸리적거리는 게 아닐까 걱정을 했는데요. 저 말고 다른 감독님들이 사용을 해도 이 파지법에 대해서 모니터가 걸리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별도로 모니터가 커지게 나온 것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하단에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꽂을 수가 있는데요. DJI 알씨 프로 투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미니 에이치디엠아이에서 이제 full size 에이치디엠아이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 컨트롤러도 물론 단점은 있는데요. 첫 번째 단점은 방금 이야기 드렸던 에이치디엠아이 선입니다.
에이치디엠아이가 하단에 꽂힌다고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하단에 에이치디엠아이가 꽂히다 보니까 중계를 하거나 할 때 선이 아래에서 나아가는 게 꽤 불편했습니다. 이 컨트롤러는 인스파이어 쓰리의 컨트롤러인데요. 인스파이어 쓰리 같은 경우에는 모든 케이블의 충전선이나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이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촬영을 하거나 중계를 하면서 선이 여기서 나가기 때문에 걸리적거리는 게 없었어요. 그래서 DJI 알씨 프로 투가 출시를 할 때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선이 꼭 위에 있었으면 했는데 하단에 그대로 유지가 된 것은 아쉬운 단점입니다. 그리고 안테나 같은 경우에도 DJI 알씨 프로 원 같은 경우에는 안테나를 이렇게 세우거나 눕힐 수가 있었는데요. DJI 알씨 프로 투 같은 경우에는 안테나를 이렇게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위로 올리거나 다른 형태로 변경이 불가능합니다. 안테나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방식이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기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DJI 매빅 포 프로 같은 경우에는 DJI 매빅 쓰리 대비 사이즈가 조금 커졌습니다. 카메라가 아무래도 앞에 튀어나오게 달리다 보니까 체감적으로는 굉장히 많이 커진 느낌을 받는데요. 무게도 기존의 구백오십팔 그램에서 촬영용 드론 인스파이어를 제외하고 최초로 천육십삼 그램으로 일 킬로그램가 넘는 드론으로 나왔습니다. 오포 플러스를 사용해서 긴 거리를 더 안정적으로 비행할 수 있었고요. 천팔십에 육십 프레임으로 볼 수가 있었기 때문에 모니터링 하기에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엘티이 모듈을 하단에 장착을 할 수가 있어서 더 이상 기체 외부에 엘티이 모듈을 장착하지 않아도 됩니다. 최대 상승 속도는 팔 미터 퍼 세크에서 십 미터 퍼 세크로 상승을 했고요. 하강 속도는 육 미터 퍼 세크에서 십 미터 퍼 세크로 상승했습니다. 수평 속도는 이십일 미터 퍼 세크에서 이십오 미터 퍼 세크로 상승을 했고요. 비행시간을 제가 직접 테스트 해봤는데요. 상으로 hovering 기준 삼십칠 분에서 사십오 분으로 팔 분 증가했습니다. 제가 테스트를 한 것으로는 매빅 쓰리는 이십일 분 삼십사 초, 매빅 포 프로는 삼십 분 삼십사 초로 정확히 구 분 차이가 났는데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카메라, 동영상, 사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DJI 매빅 포 프로는 기존의 DJI 매빅 쓰리 프로와 동일하게 세 가지의 카메라를 탑재하였습니다. 마이크로 포서드의 메인 광각 카메라는 이십사 밀리미터에서 이십팔 밀리미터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십팔 밀리미터로 변경이 되면서 장단점이 있는데요. 피사체에 가까이 더 붙지 않아도 조금 더 크게 촬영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넓게 촬영을 하고 싶은 경우에는 드론이 뒤로 빠져야 되는데 공간적인 제약이 있을 경우에는 이십팔 밀리미터가 조금 더 단점이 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붙는 것은 어렵지가 않고 조금 더 넓게 찍는 것을 선호하기 때문에 이십사 밀리미터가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이것은 각자 개인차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메인 카메라는 식스케이에 육십 프레임, 가변 조리개 이에서 십일을 지원을 합니다. D-Log, D-Log M, 에이치에이지 모드를 지원하고요. 기존에 풀에이치디가 대중화 되었을 때 포케이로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최종 아웃풋은 풀에이치디로 하면서 더 좋은 선명도를 얻을 수가 있었고, 일부 crop을 해도 화질이 저하되지가 않아서 이렇게 많이 사용을 했는데요. 그런데 최근에는 포케이 기준 아웃풋이 많아지면서 일부 crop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었는데요. DJI 매빅 포 프로가 식스케이를 지원하면서 포케이의 아웃풋에도 더 디테일한 표현과 crop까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픽셀을 계산해보면 식스케이가 포케이 대비 약 천이백만 개의 픽셀이 많기 때문에 더욱더 선명함과 디테일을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크리에이터 콤보 기체 기준 올아이는 십 비트의 사이이를 지원합니다. 에이치에이지 및 D-Log 또한 크리에이터 콤보 기준 십 비트 사이이를 지원을 하고요. 그 외에 십 비트는 사이십입니다. 미디엄 망원 및 망원 카메라도 올아이 기준 십 비트 사이이를 지원합니다. 센서는 미디엄 망원이 일 점 삼분의 일 인치, 망원은 일 점 오분의 일 인치 센서로 미디엄 망원의 센서 크기는 그대로고요. 망원 센서는 조금 더 커졌습니다. 미디엄 망원 카메라 기준으로 센서 크기는 같지만 과거에는 날이 좋지 않으면 미디엄 카메라를 사용하기가 조금 어려웠는데요. 이제는 미디엄 망원 카메라하고 망원 카메라의 퀄리티가 굉장히 많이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이제 상업 촬영 현장에서도 망원 카메라 종류들을 투입하여 사용하는데 큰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특히 망원 카메라에서도 포커스 트랙을 지원을 하는데요. 피사체가 크게 나옴에도 정교하게 스포트라이트 프로가 되는 것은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미디엄 망원 카메라와 망원 카메라도 크리에이터 콤보 기준으로 올아이 십 비트 사이이를 지원하고 에이치 육십오는 십 비트 사이십를 지원합니다. 그럼 이제 컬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기존에 DJI 매빅 쓰리 프로가 조금 채도가 높고 vivid한 느낌이 강하게 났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나쁘지는 않았지만 다른 카메라와 색을 맞추기 위해서는 대다수의 촬영을 무조건 로그로 진행을 했습니다. DJI 매빅 포 프로는 색이 훨씬 자연스러워졌습니다. 기존의 DJI 매빅 쓰리 프로가 조금 채도가 있어서 예뻐 보이는 색으로 나온다고 하면은 DJI 매빅 포 프로는 실제와 가까운 컬러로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면 DJI 매빅 쓰리하고 DJI 매빅 포 프로로 촬영한 영상의 색이 많이 다른데요. 원본 기준으로는 DJI 매빅 쓰리 프로가 조금 더 vivid하고 채도가 높게 나오기 때문에 취미로 후보정에 큰 관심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DJI 매빅 쓰리 프로 카메라가 더 좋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중고가 및 신품도 많이 내려갔기 때문에 매빅 쓰리 프로가 좋은 선택일 수도 있죠. 다만 후보정을 염두에 두신 분들이라면 자연스러운 컬러가 좋은 선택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DJI 매빅 쓰리 프로와 DJI 매빅 포 프로의 카메라의 차이가 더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로 요청을 주시면 추가로 비교편을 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식스케이의 육십 프레임 외에도 매빅 쓰리의 단점으로 생각하는 것이 암부에서의 노이즈였습니다. 센서의 크기는 마이크로 포서드로 같다고 하나 매빅 포에서는 암부 표현 등에서 노이즈 억제가 뛰어났습니다. 실제 제가 날씨가 안 좋은 날 촬영을 한 걸 보면 암부에서 올라오는 노이즈를 많이 잡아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화면을 확대해봐도 확실히 노이즈 억제가 잘 되고 있고요. 이십팔 밀리미터 렌즈 기준 최대 조리개가 이 점 팔에서 이로 되면서 아이에스오를 더 낮추기 때문에 날씨가 안 좋은 상황에서도 촬영하기 좋았습니다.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은 기존 매빅 쓰리에서는 화질이 조금 떨어지는 느낌으로 사용을 하지 않았는데요. DJI 매빅 포 프로에서도 백이십 프레임은 비슷한 느낌을 받는 것 같아서 저는 조금 더 테스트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앞에서 이야기 드린 올아이로 식스케이에 육십 프레임으로 촬영을 하다 보니 일 분 촬영에 십 기가의 내장 메모리가 차버렸는데요. 정말 올아이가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저 같은 경우에는 플라이모어 콤보를 추천합니다. 물론 DJI 알씨 프로 투 컨트롤러와 나는 이백사십 와트의 충전기가 필요해 라고 하는 분들은 단품으로 추가를 하시는 것보다 크리에이터 콤보가 유리하기 때문에 이것이 플러스 요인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크리에이터 콤보를 구매를 하시는 것이 맞고요. 올아이 때문에 크리에이터 콤보를 구매를 하는 분들이라면 개인적으로는 올아이로 촬영을 한 것과 에이치 이육오로 촬영을 한 것을 후작업 및 보정을 진행하면서 후작업에서 차이를 크게 느끼지는 못했습니다. 디제이아이에서 만든 매빅 포 프로의 슬로건은 Spin Your World입니다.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예고 오프닝에서도 나올 정도로 임팩트를 줄 수 있는 효과입니다. 이 기능은 DJI 인스파이어 쓰리에서만 지원하는 기능이었는데요. DJI 매빅 포 프로가 이 기능을 지원합니다. 심지어 회전할 때의 각도는 DJI 인스파이어 쓰리를 능가합니다. 왼쪽으로는 사십 도, 오른쪽으로는 사백 도로 한 바퀴 이상을 회전하기 때문에 시네마틱하면서 임팩트 있는 영상을 제작하기에 좋습니다. 심지어 망원에서도 가능하기 때문에 너무나 좋은 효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카메라가 직접 회전을 하기 때문에 화재 손상이 없는 점도 너무 좋았습니다. 카메라는 상단에 보는 게 기존의 삼십오 도의 두 배인 칠십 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면서 올라가면서 촬영을 한다거나 새롭게 촬영할 수 있는 앵글들이 플러스가 되었기 때문에 더치 앵글하고 같이 추가를 한다면 새로운 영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DJI 매빅 포 프로의 촬영 스킬편을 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로 촬영도 지원을 하는데요. 모니터를 가로에서 세로로 회전을 시키면 모니터가 세로로 크게 보여지면서 카메라도 자동으로 회전을 하여 세로 촬영을 지원을 합니다. 기존의 다른 매빅 시리즈들과는 다르게 이제는 세로 영상 촬영이 기존 가로 십육 대 구를 crop해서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카메라가 회전을 하면서 포케이 육십 프레임의 영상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다만 단점으로는 미니 시리즈들은 세로 모드를 촬영을 해도 직부감을 촬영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DJI 매빅 포 프로는 구조적인 문제인지 세로 모드에 각도 제한이 있어서 거의 정면만 촬영을 해야 하는데요. 플러스 마이너스 십 도의 짐벌 동작 제어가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아쉽게 다가왔습니다. 사진은 이십팔 밀리미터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이천오백만 화소고요. pixel shift를 이용해서 일억 화소까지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미디엄 망원 카메라는 천이백만 화소고요. pixel shift를 이용해서 사천팔백만 화소까지 촬영할 수 있습니다. 망원 카메라는 천이백오십만 화소고요. pixel shift를 이용해서 오천만 화소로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DJI 매빅 포 프로는 일억 화소를 선택을 해도 DJI 에어 투와 마찬가지로 이천오백만 화소, 일억 화소에 대해서 차이가 제가 보기에는 미비하기 때문에 이것은 여러분들께서 잘 생각해 보시고 선택하여 촬영하시기 바랍니다. Active Track은 사람과 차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조금 가까워서 그런지 동작에 아쉬움이 있었고요. 불안불안했습니다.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인식을 굉장히 잘해서 사이드와 후면에서 안정적으로 follow를 했습니다. 다만 DJI 매빅 포 프로를 사용하는 분들 정도라면 컨트롤을 많이 연습을 하셔서 나 말고 다른 사람 촬영을 할 때 Active Track보다는 손으로 컨트롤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장애물 센서는 상단, 정면, 후면, 측면 모두 잘 작동했습니다. 안정적으로 장애물을 인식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그래도 건물의 유리창이나 얇은 나뭇가지 등은 비행자가 조심하면서 꼭 체크하고 비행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소소하게 업그레이드가 된 것 중에 하나는 아까 컨트롤러를 올리면 전원이 들어온다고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기체 같은 경우에도 다리를 펴면 전원이 들어오게 하는 옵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세팅하고 비행해야 하는 경우라면 이 점 또한 장점으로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같이 새롭게 출시한 DJI 매빅 포 프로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제가 원래는 이러한 인사를 하지는 않는데 유료 광고임에도 아무런 개입 없이 객관적인 컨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도와준 효로로몰에 감사 인사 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도 드론이나 짐벌, 액션캠을 구매할 때 효로로몰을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